만도 블박 업데이트 시작합니다. 뭐야 이거는? 뭘 새로 깔았나? 어? 수입차 업체명인가? 이런 게 달려있어. 뭐야 도대체 이거는? 아 진짜 뭐지 이거는? 만도 거 아니야 그냥? 만도 거라고 팔지 뭘. 업데이트 진행 중. 업데이트하고 팔아야지. 블박 팔 때는 업데이트를 하고 판다. 이미 판 건 어쩔 수 없지만은 팔기 전에 올라왔다면 미리 업데이트를 하고 팔아야지. 응. 이게 모델이 GH100. 또 옛날 게 디자인은 좋아. 개멋있어. 야, 이거 무슨 뭐 끝내주네. 이거 무슨 뭐 아이클론에서 만들었나? 아이클론. 응? 이게 화질이 GH니까 HD 화질인가?
녹화를 종료합니다.
디자인 죽이지. 이게 아이클론이 만들어줬나? 자, 펌웨어 버전.
녹화를 시작합니다.
원채널 해서 팔아먹어야지. 디자인 쩌네. 좌측에 똑딱이 스위치 있고. 요거만 쓰면 방전이 안 되지. 잭을 뽑았다 뺐다 뽑았다 뺐다 하는 건 미련한 짓거리고. 진짜 감성 묻어나지 않냐? 무슨 디카냐? 야, 진짜 디자인 쩐다. 10점 만점에 10점 만점에 블랙, 이게 블랙이 아니니까 한 9점 주자. 9점. 8점, 9점 나온다. 8점이나 9점.